안녕하세요. 헬로비너스의 귀염둥이 막내 유영입니다. 팬레터를 매일매일 쓰시는데 제 생일이 1월 23일인데 1시 23분마다 유영씨라고 하시면서 써주시는 분이 계세요. 기억에 많이 남아요. 내가 어디가 좋아? <laughs> 장난이고요. 우리 싸우지 말고 오래오래 잘 사귀자. 고마워. 투애니원의 씨엘 선배님, 여자가 봐도 너무 멋있어요. 친해지고 싶습니다. 언니들 항상 너무 동생인데도 배려 많이 해줘서 고마워요. 화이팅! 아직 핸드폰이 없어요. 열심히 할 테니까 꼭 사주세요. 제가 래퍼라고 하면은 다들 의아해 하시는데 좀 목소리는 이렇지만 저도 래퍼 맞습니다. 설레 내 맘이 또 요래 쿵쿵 뛰는 거라 딱해. 제가 2층 침대 쓰거든요. 2층에 쓰는데 거긴 아무도 안 보여요. 소리도 잘 안 들리고 그래서 침대가 제 아지트입니다. 열심히 놀고 싶지만 몸이 안 따라줘서 열심히 잠을 잡니다. 키가 조금 자라고 있다는 거? 가수로서도 그리고 또 연기자로서도 여러 분야에서 열심히 성공한 모습일 겁니다. 항상 우리 곁에 있어줘서 고맙고 더 예쁘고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줄 테니까 끝까지 우리 함께 해요. 원래는 재밌는 분이었는데 요즘엔 또 과묵하고 남자다우신 분이 멋있어 보입니다. 오므라이스 잘해요. 귀여움 순위라면 2등? 네, 예쁜 날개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날개에 걸맞게 예쁜 몸매 갖고 오겠습니다. 언니! 유영아 이것 좀. <laughs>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헬로비너스 유영입니다. 새해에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